숙자병법은 임상유전학 전문의로서 삼십오 년간 희귀난치성 질환을 진료한 경험을 담은 종합의학 지식 콘텐츠입니다. 이제 아이가 갓 태어나서 일 개월 이전에 부모님들이 확인해야 될 발달 과정에 대한 체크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아이가 잘 움직이는가, 또 잘 빨고 있는가, 그리고 엄마를 따라서 이제 눈이 움직이고 소리에 반응하는가, 그러면은 이제 모든 운동이라든지 감각계통이 이제 잘 따라하는가를 분명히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잘 움직이는가, 그 다음에 이제 그 소리에 반응하고, 뭐 그게 이제 청각이고, 그 시각, 그 엄마를 잘 쳐다보고 눈을 잘 좀 맞추는지 이제 요런 거 하고, 아이의 움직임 자체가 대칭적으로 잘 되고 있는지 이제 이런 거가 이제 가장 기본적인 발달의 기본이죠. 아이가 건강한가 이제 부모님들이 꼭 확인해야 될 그런 사항이 있는데, 그 첫 번째는 아이의 울음소리가 정상인지, 그러니까 건강한 목소리인지, 아니면 그 목소리가 조금 쉬면서 굉장히 약하게 우는 건지, 아니면 너무 그 울음소리가 강한지, 그런 거 확인이 필요하고, 두 번째는 아이가 그 모유나 분유를 잘 빠는지, 그리고 잘 삼키는지 이런 것이 꼭 확인해야 될 부분이고, 세 번째는 아이가 이제 빛이 밝은 쪽으로 이렇게 쳐다볼 수 있는지, 어, 그리고 이제 움직이는 사람을 잘 따라서 눈이 따라가는지 이제 그게 중요하고, 네 번째는 어, 아이가 뭐 물론 목을 이제 충분히 꼿꼿하게 가누진 못하더라도 충분히 이렇게 양쪽으로 다 잘 움직이는지 이제 그게 필요하죠. 이제 다섯 번째는 손과 발이 양쪽으로 이렇게 대칭 있게, 어, 잘 움직이는지, 잘 움직이지 못한다면은 일단은 위험 신호라고 생각해야 되죠. 이제 마지막으로는 아이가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 이 정상인가 이걸 확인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이렇게 비틀어졌다든지, 그러면 이제 근긴장도가 이제 높아졌다는 얘기고, 또 아니면 아이가 완전히 그 개구리 다리처럼 이렇게 축 처져 있다든지, 이런 거는 근긴장도가 좀 떨어져 있는 거고, 아이 목을 이렇게 들었, 받쳐서 들었을 때 아이가 그냥 축 처지는가, 이제 그런 그 근긴장도에 대한 이제 확인이 필요하죠. 아이가 이제 너무 빨리 목을 가누는 건, 보통 아이들이 목 가누는 게 두 달 넘어서 이제 석 달 정도 되면 이제 목을 확실하게 가누는데, 금방 태어난 신생아가 목을 꼿꼿하게 잘 가눈다 하면 그게 좋은 현상이 아니고 아이의 근육 긴장도가 좀 너무 높은 거다, 이제 이렇게 오히려 걱정을 해야 되는 이제 요런 거가 좀 필요하고, 분명히 아이가 눈도 잘 따라오고 또 옹알이도 했었는데 갑자기 그걸 못하고 퇴행으로 나갈 때, 이거는 적색 신호죠. 응급 상황이고 빨리 병원에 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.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항에서 한 가지라도 이제 뭔가 이렇게 문제가 있거나 발달이 따라가지 못한다면 빨리 소아과 선생님과 상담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.